정부가 주 52시간 근무 제도를 도입함에 따라 파업 필요성에 관한 공감이 형성돼 사상 첫 전국 규모의 파업이 예상됐었는데요.
부산의 시민사회 소식이 궁금하시다고요?
문화관람을 하러 가고 싶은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키워드 브리핑에서 모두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키워드 알려주세요.
네, 첫 번째 키워드는요, 부산 버스 대란인데요.
아, 버스 파업 소식이네요. 최근 소식이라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난 15일이었죠. 버스 파업을 앞에 두고 노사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면서 부산은 실제 파업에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아, 네, 맞아요. 당일 새벽까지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하다가 극적으로 이뤄진 터라 첫 차가 제때 출발하지 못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사실 이 대란은 부산을 포함한 전국 10곳의 지역버스 노조가 지난 4월 29일 전국 파업을 예고하면서 벌어진 건데요. 14일만 하더라도 모두 파업에 찬성하는 분위기였다죠.
네, 그렇습니다. 정부가 주 52시간 근무 제도를 도입함에 따라 파업 필요성에 관한 공감이 형성돼 사상 첫 전국 규모의 파업이 예상됐었는데요. 노조의 요구사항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부족한 인력을 충원해 달라는 것과 근무시간 축소에 따른 임금 감소분을 보전해 달라는 것이었는데요.
지난해 근로기준법 개정 이후 버스기사의 주당 근무시간이 작년 7월 1일부터는 68시간, 올해부터는 52시간으로 단축되기로 했는데 그동안 충분히 대비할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했다는 게 아쉬운 상황이네요.
네, 특히 기존 버스 기사들은 초과 근무수당이 깎이게 되면 임금 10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서 걱정이 큰 상황이었습니다.
임금이 줄어든다는 점은 참 문제네요. 회사 측은 이 사안에 대해 어떤 입장이었나요?
버스 요금이 묶여있는 상황에서는 재정적인 여력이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버스 요금을 올리던지 그게 아니라면 교대 근무를 뜻하는 시프트제를 도입해 월 24일 근무를 하자고 맞섰습니다.
장장 6시간이 걸린 협상이 결렬됐었던 거로 봐선 양측 주장이 팽팽히 대립했겠네요.
네, 노조 측과 사측이 3.9%라는 임금 인상률과 시프트제 도입을 받아들이면서 극적으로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그 덕에 시민들은 불편을 겪지 않을 수 있었어요.
네, 그렇군요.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된 사안이긴 하지만 주 52시간의 노동이 정착되기 위해서는 사회에 많은 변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키워드는요?
두 번째 키워드는 아이들의 놀거리입니다. 아동권리 협약에서는 아동은 충분히 쉬고 골고루 영양을 섭취하고 적절한 놀이를 자유롭게 할 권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동만의 문제는 아니겠지만 권리 협약과는 다르게 충분한 놀이 공간이 없다고 들었어요. 특히나 경제적인 격차에 따라서 놀이터의 질이 달라지는 차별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아동의 놀거리에서 가장 큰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경제적인 이유에서 오는 격차가 있겠고요. 놀이터라는 공간 자체가 부족하기도 해요. 부산은 놀이터가 총 3,963개입니다. 언뜻 많아 보이는 수치지만 교육기관, 아파트 놀이터, 식당 내 놀이시설 등을 빼보면 겨우 383개에 불과하는데요. 일부 아파트는 스크린 도어 등을 설치해 아예 출입을 막기도 해서 아파트 주민이 아닌 아이들은 이용을 하지 못하기도 하니 격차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아이들 스스로도 놀이공간에 대한 부족함을 느끼고 있다니 정말 개선돼야 할 점이군요. 근데 최근에는 실내 놀이터인 키즈 카페도 생겨나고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미세먼지 때문에라도 실내 놀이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사실 키즈 카페라는 것은 수익을 위한 사업이기 때문에 인구가 많은 지역을 제외하면 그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동구, 영도구, 기장군과 같은 지역이 특히 부족한데요. 이에 박민성 시의원은 아이들이 마음껏 놀 수 있을 권리를 위해 공공에서 운영하는 실내 놀이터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정책적인 지원도 필요하겠네요. 부산시에서는 아동 놀 권리에 관련한 정책이 있을까요?
부산에는 놀이시설 안전관리에 대한 조례는 있으나 놀 권리를 보장하는 정책은 아직까지 부족해요. 다른 지역에서는 어린이의 놀 권리를 보장하는 조례가 있어서 명품 놀이터 확충과 같은 사업이 생기고 있는 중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이들의 놀 권리에 좀 더 관심을 가져서 아이들이 특성에 맞는 놀이 공간들이 많이 생겨나길 바랍니다.
마지막은 두둥 문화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소식을 들고 왔나요?
올해는 5.18 민주화 운동이 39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부산 민주공원에서 이와 관련한 기념 전시가 있다고 하네요. 1980 5월의 진실, 1987 부산의 기억이라는 타이틀로 광주 민주항쟁 희생영령 추모 사진전과 비디오 상영전이 있습니다. 6월 3일까지 휴관 없이 진행된다고 하네요. 장소는 가톨릭센터 소극장입니다.
주말에 한번 다녀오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